빈칸 문제만 보면 공부가 하기 싫어져. 너무 재밌어서. 자, 누구 질문이야?
저요.
뭐라고? 누구?
저랑
아, 두 쌍용이다, 쌍용. 할게. 자, 가는 구했나?
가는 거.
응, 가는 구했지. 소영, 가는 구했어?
네.
가 몇 나왔어? 가 몇 나왔어?
매우 깔끔하지 않게 나오는
깔끔하지 않았어? 우리 소영이 성격이랑 똑같네? 우리 소영이 성격이 지저분하잖아. 할게, 곱할게. 자, AB 곱하자. 자, AB 곱하면 AB는 이렇게 될 것 같아. AB. 얘가 3승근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50 곱하기 루트 3승근 루트 7 플러스 루트 50. 안에 거끼리 곱하면 좋대지? 근데 되긴 돼. 맞지? 아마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운 애들 있잖아. 뭐 배웠어? 루트 A랑 루트 B를 곱하는 게 단 한 번 안 되지? 단 한 경우가 안 돼. 언제가 안 돼?
둘 다.
둘 다 음수일 때 제외하고 다 되는데. 맞지? 한 놈 음수, 한 놈 양수는 되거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얘가 음수야. 얘 양수고. 그러니까 원래 안 되지만 돼. 그래서 나는 일단 이거를 그냥 센스 있게 나는 그냥 성질을 그냥 그대로 쓰려고 얘를 바꾸긴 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그리고 홀수승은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라 그랬으니까 난 빼서 무조건 양수를 만들었어. 근데 안 해도 상관없긴 해. 근데 쓰긴 썼어. 성질 쓰려고 그냥. 그럼 얘도 순서를 바꾸면은 이렇게 루트 50 플러스 7 되는 거니까 이제 안에끼리 곱해도 되지? 그럼 안에끼리 이제 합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3승근 하면 합차 공식이니까 50 빼기 49가 돼서 마이너스 3승근 루트 1 돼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된대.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것 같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얘를 계산하자. 이거 이용하는 건가 봐. 그리고 존나 지사 다 생각해놨어. 자, 비교보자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얘를 이용해가지고 아무튼 이거랑 이거랑 이걸 이용하면 뭐 얘를 구할 수 있나 보지. 자, 시작할게. 얘가 x네? 넣자. x세제곱 x세제곱. 야, 봐봐. a세제곱. 얘가 a거든? 세제곱하면 이거 없어지겠네. 그지? 그래서 얘는 더하기 7 마이너스 5루트 2야. 아, 뭐야. 는.
그리고 얘는 똑같아. 얘도 얘 세제곱한 거니까 없어져. 그렇지? 그래서 플러스 7 플러스 5루트 2야 해가지고 얘랑 얘는 계산 끝났어. 그냥 끝났어. 당연히 묶고 싶어. 공통인수로. 당연히 공통인수 3ab로 묶어야지. 얘 공통인수 3ab로 묶으면 3ab로 묶는 순간 a 플러스 b가 나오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1이라 그랬고 얘는 x라 그랬어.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예쁘게 정리되네. 없어지고 없어지고 넘겨. 3차 방정식이네. 조리제법 하는 거겠네. 3x 마이너스 7, 아 14구나. 14는 0 되는 거니까 x는 2겠지. 2겠지, 그치? 3개 나오면 말이 안 되잖아. 허근 2겠지 분명히 조리제법 해보면. 그래서 x가 2야. 끝. 그치? 그냥 뭐 따라갔어. 됐습니다. 129 끝났어요. 자, 133번 가겠습니다. 자, 133번이 오, 그 사이에 있는 건 다 풀었나? 대단한데?
PQ는 어떻게 구해요, 쌤?
아, 뭐라고?
PQ는 어떻게 구해요?
PQ 어떤 PQ?
아까 그거.
아까 그거 PQ가 뭐야? 아, 이거 PQ 어떻게 구하냐고?
네.
아, 그럼 얘기를 하지 그랬어. PQ 한번 구해보자 그냥. PQ 따로 구해야 돼 이거? 아, 진짜네? 아, PQ도 구해야 되는구나. 자, 그럼 뭐 좀 활용해보자 한번. 얘가 2라 그랬거든? X가 2야. 그러니까 뭐냐면 A 플러스 B가 2래. 그리고 AB가 몇이냐면 AB가 몇이었지? 마이너스 1이라 그랬나? 맞지? 보이지? 뭐야?
아니.
뭐야? 아직도 안 보여? 내가 분명 저번에 내가 보여줬던 것 같은데. 이것도 보고 아무 생각 안 들면 또 큰일 난다. 지옥 가는 거야. 뭐 봐야 돼? 뭐야 이거? 모르면 별표 치고 외워. 보일 때까지 해야 돼. A랑 B는? A랑 B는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은 0의 두 근이다. 당연히 봐야 돼. 당연히 봐야 되는 거야. 맞지? 계속 봐야 돼 이거. 이거 고1 때 연립방정식 파트에서 되게 중요한 거였지? 수학을 잘하려면 어쩔 수 없어. 지엽적인 것도 다 외워야 돼.
자, 그래가지고 구할 수 있네. 와, 얘 근이니까 인수분해 안 되지? A랑 B를 직접 구할 수 있다고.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A랑 B를 구할 수 있다고. 자, A를 구하자. A를 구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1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얘가 2가 되겠네. 아, 되겠다. 그러니까 근이 이거지? 아, T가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두 개네? 두 개네. 1 플러스 루트 2랑 1 마이너스 루트 2 이거 두 개 나오겠네. 그럼 봐봐. 1 플러스 루트 2랑 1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왔는데 저 중에 쟤 있잖아. 얘 음수잖아? 음수잖아. 음수니까 얘겠지. 얘야. 그래서 이게 P고 여기 앞에 달리는 게 Q야. 괜찮으세요? 아무튼 이거 중요해. 이거 이 식을 볼 수 있는 눈 되게 되게 많이 나온다 이거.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33번 가겠습니다. 133번. 자, 133번 누구십니까?
저요.
저요.
응.